오늘은 사람을 믿을 수 있는 존재인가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한문으로 말하면 믿을 신자입니다. 믿을 신은 사람인 변에다가 말씀 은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는 그 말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한자에서는 그렇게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말을 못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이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누구냐라는 그 문제가 생기는데 그 사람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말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믿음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속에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분명히 내가 믿어야 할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내 마음으로 들어올 때에 그때의 믿음이라는 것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3장 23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갇힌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함께 하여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믿음이라는 것은 오는 것이지 믿음이 자기 마음에서 저절로 살아나고 저절로 생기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 3장에서도 믿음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그 몽학 선생, 몽학 선생은 이제 유치원이라든가 그 교육을 갖다가 어른이 되기 전까지 자기의 그 어떠한 일을 수행하기 위한 것을 가르쳐주는 그 선생님을 몽학 선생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자기 일을 수행하기 전까지 배워야만이 자기 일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기 일을 수행하기 전까지의 그 배우는 그 선생님을 몽학 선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몽학 선생 아래에 있었다. 그러니까 믿음이 오기 전에는 그 몽학 선생 아래에 있었는데 믿음이 온 후로는 몽학 선생 아래에 있지 아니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온 후로는 그 몽학 선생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자기가 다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음이 오기 전에는 어떻게 하면 내가 그 가르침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필요로 하는 그 선생님이 바로 몽학 선생인데, 믿음이 와버리면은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아무에게도 배울 필요가 없다. 오직 그 기름 부음이 너희를 가르친다. 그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자기의 그 해야 할 그 일을 해야 할 그 문제, 그 문제를 하나님한테 받아서 배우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는 몽학 선생, 하나님께 가는 것을 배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로 가기 위한 그 길을 전혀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혹 배울 것이 있다면 하나님에게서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에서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 주소서, 더 주시옵소서, 그렇게 백날 기도한다고 해서 믿음이 더 오고 또 믿음이 더 강해지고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 믿음이 더 오고 믿음이 더 강해지는 것은 믿음이 온 후에 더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또 그 믿음을 더 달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지만, 믿음이 오기 전에는 백날 천날 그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봐야 하나님은 듣지도 않을 뿐더러 그 기도가 성사가 되질 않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은 아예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그 문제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면은 그거 얼마나 좋겠어요. 믿어라. 그러면은 나는 믿습니다. 그러면 끝나버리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은 내 마음에서 생겨날 것 같으면은 나는 믿는다. 나는 믿음이 가지고 있다. 믿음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간단할 건데, 내 마음에 믿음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믿어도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저도 방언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지만은 제한테는 방언이라는 것도 아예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결국 무엇인가 하면은 내 마음 자체에서 믿음이라는 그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달라고 해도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백날 천날 그렇게 기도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믿음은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믿음은 자기 마음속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야만이 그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그 믿음이 그때서부터 자라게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믿음이 오기 전과 믿음이 온 후를 분명히 갈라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도 하나님의 그 믿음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우리 마음에 왔을 때에 비로소 그때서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그 믿음이 우리 마음에 오기 전에는 절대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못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못 믿어요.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렇잖아요. 사람이 하나님도 못 믿는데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느냐. 사람은 절대로 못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절대로 못 믿기 때문에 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일반 사람들을 절대 신뢰하지를 않습니다. 왜? 사람은 절대 믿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도 사람은 아예 생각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못 박혀 가실 때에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 마태복음 26장 32절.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더라. 그 12 제자가 모두 다 베드로와 같은 똑같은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다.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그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자기에게 관계된 어떤 그 물질적인 문제라든가 어떤 죽음에 당면한 어떤 그러한 문제일 때는 사람은 전부 다 부인해버립니다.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더냐라고 부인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절대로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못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을 아예 안 믿습니다. 아예 사람이라 하는 것은 아예 믿지를 않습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 그랬습니다. 믿었으나 예수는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믿었지만은 믿었는 그 사람한테 예수님은 의뢰하지 않았다. 의탁하지 않았다. 예수는 그 몸을 저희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니라. 친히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자기 몸을 절대 의탁지 않았다. 그 사람이 비록 나를 믿었을지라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구원받은 사람은 믿을 수 있느냐? 구원받은 사람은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그 문제가 달렸는데 구원받은 사람도 못 믿습니다. 왜? 우리가 뻔하잖아요. 이제부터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응? 또 뭐 열심히 교회 다니고, 또 열심히 성경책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지만은 그 약속이 어디 지켜지는가요? 안 되잖아요. 그 약속도 어겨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그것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구원받은 사람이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든 사람은 아예 못 믿는 겁니다. 예수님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믿었지만은 예수님은 그 믿었는 그 사람조차도 예수님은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의탁지 않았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절대로 못 믿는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약속까지 다 했습니다. 약속까지 다 받았습니다. 그 약속을 했고 약속까지 다 받았지만은 한 사람도 그 약속에 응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그 사람조차도 하나님은 절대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구원받은 사람을 못 믿으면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지. 구원받은 사람도 못 믿으니까 할 수 없지. 사람은 아예 못 믿는 겁니다. 사람을 아예 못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왔지. 사람을 믿을 수 있는 존재라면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하나님도 필요가 없잖아요. 예. 사람을 믿으면 되지 뭐 꼭 하나님을 믿어야 되나? 라는 그 문제가 대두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못 믿고 전혀 사람을 못 믿으니까 하나님이 직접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으로 몸으로 화해가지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 인변의 말씀 문자인 믿을 신입니다. 사람의 말을 믿으라. 즉 그 사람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예수님의 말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것이 믿을 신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절대로 못 믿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은 다른 문제가 한 문제가 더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팔 자가 누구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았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전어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너희가 이제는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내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셨다라고 했습니다. 누구인지 아셨지만 언제까지 사랑했느냐? 자, 1절에 다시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 누굽니까? 제자들이잖아요. 예수님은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알지만은 가롯 유다까지 끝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사람이 바로 이것을 따라야 됩니다. 사람은 믿지 못할 존재이지만 끝까지 그 사람을 믿고 사랑해야 되는 그 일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겁니다. 그 일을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비록 사람을 못 믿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고 끝까지 사랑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기는 합니다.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비록 구원받은 사람이든 안 받은 사람이든 다 사람이기 때문에 믿지를 못하지만, 그러나 믿음의 가정들에게는 더욱 믿으라. 더 열심히 믿으라. 끝까지 사랑해라. 우리가 이 육체가 깨어지고 하나님한테로 갈 때까지 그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육신이 깨어질 때까지 가룟 유다를 사랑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육신이 깨어져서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가룟 유다라 하는 그러한 사람이 비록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사랑을 해야 되는 겁니다.